항상 기뻐하고 감사하라. 그런데 오늘은 진짜 힘들어요. christian이라고 해서 매일 기쁠 수는 없잖아요. 아침부터 화나고 감사할 게 하나도 안 보이고 성경에서 정말 간절히 원하고 바라는 구절이 오늘은 오히려 뭔가 죄책감까지 들게 합니다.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. 항상 기뻐하라. 쉬지 말고 기도하라. 범사에 감사하라. 정말 소중하고 그렇게 살아내길 바라는 말씀입니다. 하지만 아침부터 마주하는 현실에 유리처럼 이 말씀이 무너지는 느낌입니다. 여기서 놓치는 게 있어요. 화나고 짜증나는 상황에서도 그 감정을 느끼면 안 된다는 게 아니에요. 기분이 좋아서 기뻐하는 게 아니라 그 솔직한 감정을 하나님께 드리고 기뻐하기로 선택하는 거예요. 화날 때 속으로 짧게라도 기도하세요. 하나님 보셨죠? 저 속상해요. 하지만 함께 계셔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래서 기쁩니다. 이걸 되뇌어 보세요. 완벽한 christian이 될 필요 없어요. 솔직한 마음으로 한 걸음씩 하나님께 그 감정을 털어놓고 함께 하심에 감사하며 기뻐하는 거예요.